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어, 드라이버 성공을 위한 핵심 기본 원칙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퍼터가 이제 스코어를 내는데 가장 중요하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만, 어, 드라이버 역시도 잘 쳐야만 합니다. 어, 페어웨이 중앙에 드라이버를 잘 칠 수가 있으면 어, 대단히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페어웨이에서 잘 치게 되면 어, 골프가 훨씬 그 쉬워지고, 어, 또 드라이버 거리를 충분히 내면 이제 어프로치 샷을 어, 짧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버디를 잡을 기회가 이제 많아집니다. 어, 이런 이유 때문에 어, 드라이버를 어, 치는 법에 대해서 어, 기초를 어, 튼튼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이버 스윙을 어, 아이언 스윙과 이제 비교할 때는 어, 비슷한 점도 있지만 이제 차이점이 더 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를 아이언과 같이 스윙을 하면 이제 좋지 않습니다. 거리를 더 보내려고 더 정확히 치면 어, 당연히 좋은 스코어를 이제 얻을 수가 있, 어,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한 그 핵심 기본 원칙 어, 다섯 가지를 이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어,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어, 드라이버 칠 때는 어, 밸런스를 잡는 것이 아주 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어, 많은 경우에 이제 너무 세게 치려고 이제 하다가, 그래서 거리를 더 많이 내려고 하다가 어, 결과적으로는 어, 거리도 더 내지 못하고 방향만 흐트러지고 이제 균형을 잃기가 쉽습니다. 어, 거리를 많이 내려고 하면 이제 밸런스를 잘 유지해야 한다, 그런 생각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클럽 페이스의 그 sweet spot 정 중앙으로 어, 어, 확실하게 이제 치는 것이 이제 거리를 많이 내는 지름길입니다. 균형 감각이 좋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백스윙을 할 때 이제 몸통 중심을 잘 잡고 어, 다운스윙을 해서 어, 우리 그 신체를 어, 순서대로, 그러니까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순서대로 어, 잘 그 동작을 시켜서 스윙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많은 주말 골퍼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어, 백스윙을 하면서 에, 이제 오리, 어, 머리가 너무 지나치게 오른, 오른쪽으로 따라간다든가 또 오른발 바깥쪽으로 이 체중이 밀려나가는 것, 어, 이런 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스윙하는 동안에 체중이 지나치게 좌우로 많이 흔들리게 되면 공을 정확히 칠 수도 없을 뿐더러 또 어, 파워를 공에 실을 수도, 실을 수도 없습니다. 어, 백스윙을 하면서 지나치게 몸통 중앙이 흔들리면 어, 피벗 포인트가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공을 치는 중심축이 흔들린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공을 정확히 칠 수가 없을 뿐더러 어, 또 그 밸런스를 잡고 어, 스윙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가볍게 치겠다, 또 천천히 스윙하겠다, 피니시에서 넘어지지 않고 균형만 잘 잡겠다, 아, 이런 생각을 만약에 하고, 어, 스윙을 하면, 어, 더 밸런스 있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 티샷 실수가 자주 나오면, 어, 밸런스만 잘 잡겠다, 그렇게 한 가지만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면, 어, 훨씬 더 멀리 정확히, 어, 드라이버를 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펀더멘탈은 이제 절묘한 타이밍, 그 쉼표를 가져라, 이런 말입니다. 어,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 어, 거리를 내려고 하다 보면 이제 백스윙 top을 다 만들지도 않고, 어, 서둘러서 내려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어, 클럽이 백스윙 top의 그 끝까지 완벽한, 어, 위치까지 올라가도록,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에, 기다렸다가 이제 다운스윙을 해서 공을 쳐야만 하는데, 올라가서 쉬지를 못하고 쉼표를 하지, 어, 가지지도 못하고 서둘러 내려치면 이제 그러면 이제 실수를 할 수, 가능성이 큽니다. 어, 이상적으로 그 반드시 그 상단에서는, 어, 좀 지긋, 지긋한 그 쉼표가 있는, 예, 쉼표가 있는 것이 좋다, 아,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아, 이 쉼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완전히 멈춘다 그런 뜻이 아니고, 예, 몸이 이제 백스윙 top에서 몸과 이제 클럽이 한 방향으로 모아진 상태에 이제 파워가 장전이 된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으로 방향을 바꿀 때, 어, 다운, 그 다운스윙 슬롯에 빠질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지극한, 지긋한, 어, 망설임, 이런 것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주말 골퍼들은 서둘러 공을 치려고 하기 때문에 트랜지션 시동을 너무 빨리 거는 바람에 클럽이 백스윙 top에서 충분히 다 오리, 오르지 못한 상태에서, 쉼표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내려치기가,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스윙을 짧게 이제 하기 때문에 파워를 충분히 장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클럽이 이제 아웃, 아웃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공을 깎아 치는 바람에 이제 슬라이스를 치기가 쉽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공은 아무데도 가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 사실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을 어, 티 위에서 이제 자기를 쳐달라 해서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두를 필요가 없으니 백스윙을 할 때 천천히 몸을 움직여서 몸과 클럽이 백스윙 top에 완전하게 올라가서 그런 다음에 이제 비로소 다운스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빠르지도 않고 또 너무 늦지도 않게 적정한 타이밍으로 트랜지션 동작을, 동작을 지그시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순간을 예, 마법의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스윙을 잘하고 못하고는 이 마법의 순간에 달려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펀더멘탈 세 번째는 이제 스윙 모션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언샷은 일반적으로 어, 내려가면서 이제 공을 먼저 치고 어, 그리고 이제 디봇을 하고 이제 훑어 올리는 그런 어, 식으로 이제 공을 칩니다. 그렇게 쳐야만 이제 백스핀이 또 걸, 어, 걸립니다. 아이언은 이제 공이 그 땅 위에 어, 있는 공을 치고 어, 공을 먼저 치고 땅을 치도록 이제 그, 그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그러나 어, 드라이버는 티 위에 어, 공을 올려놓고 올려치도록 그렇게 디자인 어, 되었단, 그러니까 좀 더 치기가 편한 이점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이제 스윙 모션, 그러니까 빗자루로 쓸어내는 듯한, 이, 쓸어 올리는 듯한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것이 에, 공을 잘 치는 방법입니다. 아, 백스핀이 많이 걸리게 치면 이제 거리가 줄어듭니다. 아, 그런데 이제 드라이버 자체도 너무 힘이 들어가서 어, 자기는 이제 원래 친다고 생각을 하고 치겠지만 실제는 하향 타격 내지는 레벨 스윙으로 해서 어, 내려가면서 공을 내려치는, 찍는, 어, 찍히는 사실을 이제 하는 그런 잘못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백스핀이 많이 걸려서 공이 이제 높게 떠오를 뿐 그냥 곧바로 떨어져서 거리가 많이 줄어듭니다. 런이 없습니다. 어, 백스핀은 이제 드라이버 칠 때 거리를 어, 단축시키는 어, 아주 큰 주범입니다. 공을 농, 공중에 띄우기 위해서는 약간의 백스핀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너무 많이 걸리게 되면 공이 뜨기만 하고 금방 떨어져서 거리를 내지를 못합니다. 하향 각도가 아닌 스윙 모션으로 쓸어내는 어, 그런 동작으로 올려치면 어, 백스핀이 적게 이제 걸리기 때문에 멀리 그 침투하는 샷, 아, 모아 아, penetrating ball flight 이런 어, 침투하는, 낮게 이렇게 침투해내는, 날아가는 강력한 이제 그런 탄도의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펀더멘탈 포입니다. 아, 백 퍼센트 미만으로 쳐라. 온 힘을 다해서 치지 말고 힘을 좀, 어, 그 비축을 해서 좀 가볍게 쳐라, 그런 뜻입니다. 모든, 어, 모든 사람들이 가능한 한, 어, 드라이버를 마음껏 치고 싶어 합니다. 아, 누구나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나 거리를 정말 늘, 어, 늘리려고 그, 그런 식으로, 어, 무리를 해서 치다 보면, 어, 결국은 이제 득보다는 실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아, 세게 휘두르라도, 휘두르더라도, 어, 절대로 균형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앞서 얘기를 했습니다. 세게 휘두르는 것, 또 빠르게 휘두르는 것의 두 가지 차이는, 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백 퍼센트 미만의, 어, 힘으로 휘둘러서, 어, 균형을 잘 유지하고 또, 어, 정타를 치는 것, 어, 그런 것이 거리를, 어, 늘리는 방법입니다. 어, 세게 치지 않으면 거리를 낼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어, 좀 부드럽게 정타를 치는 것이 거리를 더 보장합니다. 어, 자기가 감당할 만큼 빠르게 치려고 그렇게 무리를 하지 말고, 어, 밸런스에 더 집중을 해서, 어, 그 쳐야만, 어, 더 공을 일관적으로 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점점 이제 거리도 당연히, 어, 늘어나게 되고 또, 어, 공의 방향도, 어, 좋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펀더멘탈 파이브 어, 적절한 목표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드라이버 칠 때 목표를 정하지 않고 어, 대충 치지 말고 어, 적절하게 목표를 어, 집중해서 쳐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프로치 샷을 할 때는 이제 그린 위에 그 보통 이제 핀을 겨냥을 하기 때문에 목표 지점을 쉽게 이제 정해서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티박스에서 어, 페어웨이를 향해서 어, 조준을 할 때는 어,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지 않고 어, 대충 칠 가능성이 큽니다. 아, 그러면 마음이 집중되지 이제 않기 때문에 에, 샷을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드라이버 샷을 할 때는 꼭 그 구체적으로 정확한 그 타겟을 꼭 어, 집어내서 그 타겟을 향해서 샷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 타겟에 집중하라 이런 말은 어, 골프는 타겟 게임이기 때문에 자기가 공을 치고 싶어하는, 보내고 싶어하는 그 목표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우리 몸은 이제 그렇게 공을 보낼 가능성이 커진다. 우리 그 잠재의식은 그렇게 협업을 해서 우리 근육과 또 이 뼈를 이렇게 동작을 시켜서 그 샷을 성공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 다. 그래서 타겟에 집중하라, 타겟에 집중하라 그런 말을 수도 없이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샷 그 해, 어, 드라이버를 치고 싶어하는 그 방향에 그 나무가 있다든가 하면 나무를 겨냥하고, 또 어, 공이 이제 빠지지 않은 그 방향 쪽에 이제 페어웨이가 그 벙커가 있다면, 페어웨이 벙커가 있다면 그 벙커를 가, 어, 향해서 치는, 어, 이렇게 구체적인 어, 타겟을 겨냥을 해서 샷을 해야만 더 드라이버를 잘 어, 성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티박스에서는 시간을 갖고 어, 좀 더 신중하게 자기가 어디로 쳐야 하는 그런 어, 타겟을 잘 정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공을 친 다음에도 페어웨이 한 가운데로 자기가 어, 목표 지점으로 완벽하게 날아가는 그런 공을 이렇게 쳐다볼 때까지 에, 타겟을 잊지 말고 항상 그 타겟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이런 내용은 여러분이 뭐 새삼스러운 얘기가 아니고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한번 그 상기해서 어, 어느 부분을 어, 자기가 소홀히 하고 있었는지 이제 그런 측면에서 한번 관심을 갖고 어, 실행을 하시면 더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드라이버를 성공을 하기를 어, 원하는 어, 핵심 기본 원칙, 어, 그런 내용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